우리 교수님께서 논찬해 주시겠습니다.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15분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을 읽는 시간도 부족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부분만, 포인트만 말씀드리고, 너무나 감사한 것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책이 어떤 책이냐면 그 설교자들의 그 동영상 설교를 QR코드로 해서 전화기를 갖다 대면 이렇게 보면서 커멘트하는 그런 책을 하나 지금 쓰고 있습니다. 오늘 송 목사님 설교 동영상이 하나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 조금 전에 송 목사님 했던 그 혈루병 걸린 여인 있죠. 그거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혈루병 걸린 여인에 대해서 송 목사님 설교한 그 파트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아, 안 됩니까? 이제? 아, 왜냐하면 여러분 갖고 계신 유인물 29페이지 부탁드립니다. 29페이지 보면 29페이지 가운데 부분하고 제가 안수받은 교단에서 강도사 고시를 칠 때도 반드시 3대지 스타일로 설교를 구성한 게 학습받았습니다. 그러나 설교학적으로 발견된 것은 1322년도에 이미 로베르토라는 학자가 말했습니다. 3대지 설교의 방법론 자체도 하나의 한계가 있고 조롱받는 설교 방법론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내용이 아니고 1322년도에 이미 1322년이면 종교개혁도 일어나기 전입니다, 여러분. 그때 설교자들도 3대지 설교 갖고 있는 한계를 인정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시고 말씀은 설교의 퍼포먼스, 설교의 그래마, 설교 시연에 아주 풍요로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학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것이 뭐냐면, 제가 설교학을 연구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의 시연이나 현연에 대해서 강조하는 설교학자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함께 논문도 발표하고. 근데 안타까운 것은 그들이 그렇게 강의하고 이론을 제시하지만 그 같은 설교를 구현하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저는 소강석 목사님 설교 볼 때마다 뭘 느끼냐면 학자들이 말하는 그 방법론을, 그래마를 현장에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딩크는 축구 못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기록된 말씀을 설교자가 설교 시연할 때 단순하게 단순바라 그 표현된 본문에 있는 내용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청중들에게, 그러니까 소강석 목사님 설교 시연을 보면 설교자가 그 혈루병 걸린 여인의 그 간절함, 애절함을 이곳에 소환해 오는 거예요. 제 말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성령께서 설교자에게 주어야 될 것은 뭐냐면 정말 그 본문이 갖고 있는 언어의 온도, 정서, 그 본문의 울림, 떨림들이 설교 가운데 구현되는 것입니다. 설교는 강의가 아닙니다, 여러분. 설교는 뭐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임재 사건입니다.
이 같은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 소강석 목사님의 설교 시연은 돌아가신 조용기 목사님이 이런 표현을 하신 것을 제가 논문으로 그려놨습니다. 그분이 설교하실 때 로고스, 기록된 말씀과 레마의 말씀을 강조하셨죠. 예, 딱 그까지입니다. 근데 소강석 목사님 그 로고스와 레마, 그 영산 조용기 목사님이 갖고 있는 그 설교 철학이 구체적으로 한국적 정황에서 어떻게 되는지를 끌어내신 거예요. 예, 이게 너무나 좀 흥미로워요. 그 부분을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글로 설명한 내용이 있는데 30쪽 부탁드립니다. 30페이지 보면 30페이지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단순 발화층의 내용만을 강조하는 설교는 17세기 후반과 18세기 있었던 계몽주의의 과학적 진보에 영향을 받은 설교의 방식입니다. 이런 설교를 버트릭 같은 학자들은 다음과 같이 비판하고 있습니다. 설교자는 연구를 위해 하나님의 하나의 대상을 따로 나누는 과학적 절차를 그대로 흉내낸 것처럼 보인다. 단순 발화층을 강조하는 설교를 위한 주해란 설교를 논증과 동의어로 만들어버린다. 자, 그러니까 설교를 논증적 행위로만 보는 거예요. 물론 설교 안에 논증적 행위도 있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설교는 뭐죠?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입니다. 은혜의 사건입니다. 말씀의 사건입니다. 논증적인 설교와 강해적인 설교를 구별하기 위한 성경 해석의 완성도는 본문에 실행하는 언어의 총체적 이해로 결정되는데 발제자가 말하는 설교자의 극화의 과정이 가진 설교적 전유의 과정을 아래의 도표가 좀 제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 저는 생각되어서요. 지금 두 개의 경우를 제가 말하는데 A의 경우와 B의 경우가 있습니다. A의 경우에는 성경 본문 명제가 있고 설교 원고가 가운데 있고 그 다음에 설교자가 있습니다. 근데 B의 경우에는 성경 원고가 본문이 있고 설교자가 변화되고 그 다음에 설교 시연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설교자의 극화된 말씀을 경험하지 않고 그냥 설교자가 설교하는 것과 설교를 준비하면서 설교자가 그 말씀이 드러나는 그 말씀의 사건이 소환되고 그 말씀의 영향을 받은 설교자의 변화가 먼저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설교자가 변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조용기 목사님 그런 표현을 쓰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로고스와 레마의 말씀인데 레마의 말씀을 얻기 위해서 정말 떼굴떼굴 구르고 기도하고 몸부림쳤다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같은 설교자의 극화된 변화, 말씀의 경험, 그 혈루병 걸린 여인의 애절함과 간절함을 오늘 현대인들에게 구현하기 위한 이 같은 그 간절함, 애절함, 이거 없이 강대상에 선다? 강의는 괜찮아요. 설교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예. 신학적 명제가 설교의 사건을 변하는 과정 속에서 설교자는 다음 같은 언어적 전유에 노출된다. 언어적 사건으로 실행되기 이전에 명제적 형태의 복음의 내용은 설교자의 전유 과정 A에서 설교자는 명제, 설교한 내용과 언어 사건, 설교 행위입니다. 그 가운데 최종적인 의미를 확정해버려요. 그러니까 자기가 쓰기 편하게 본문을 사용하는 거예요. 나는 변하지 않고. 무슨 말이 되십니까? 예.
이 경우 설교자가 사용할 설교 자료는 복음의 내용에 대한 명제적 층에서 사용 가능한 재료들이며 A가 위치한 설교 행위의 타당성 조건은 명제적 내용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교적 행위가 이때 설교적 행위의 완성도는 논증의 명확성의 유무로 평가됩니다. 이때 설교자의 모국어는 객관적인 논리가 됩니다. 논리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논리가 중요하지만 설교자의 모국어는 논리는 아닙니다. 우리는 faith seeking understanding, 믿음으로 추구하는 이해입니다. 설교는 데이터 의존적인 것이 아닙니다. 엠마오 도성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을 풀어주셨지 않습니까? 그때 제자들이 어떻게 돼요? 마음이 뜨거워졌죠. 주석을 10번 썼더라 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주석적 작업, 논리적 작업, 명제적 작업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언어의 온도가 다른 것입니다. 설교는 그것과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 경우 설교자가 가진 인문학적 현학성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설교자는 인문학적 현학성과 학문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현학성은 본문이 설교문으로 전유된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말씀이 마치 생물학에서 표본처럼 설교의 대지를 구성하는 정보로 해서 분석됩니다. 즉 설교 작용을 돕는 자료집처럼 명제들과 대지들을 만들어내서 해부되고 잘라집니다. 설교자가 사용하기 쉽도록 기록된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설교를 만들어내는 주어가 아니고 목적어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같은 설교적 연습이 있습니다. 훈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의 또 설교적 장르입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 소강석 목사님 설교 세계에서 보여진 B의 형태는 이 설교적 종류 B의 경우는 설교자는 명제와 언어 사건 사이에 위치함으로써 명제가 변화시킨 설교적 상황을 만듭니다. 이때 하나님의 복음의 내용, 그 내용이 이미 설교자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소강석 목사님 평소에 어떤 말하는 방식이나 캐릭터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혈루병 여인을 설교할 때는 그 설교적 정황에서 혈루병이 여인이 등장하고 그 여인의 간절함이 등장하고 그 여인을 통해서 주님께서 행하신 사건이 또다시 일어난 것이죠. 무슨 말이 되십니까? 그러니까 본문이 달라질 때마다 그 페르소나가 형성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목사님들은 본문이 달라지는데 항상 동일합니다. 제 말 이해되시죠? 이게 다른 것이에요, 여러분. 이건 다른 것입니다. 예. 말하자면 바울은 다메섹 도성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의 삶이 전적으로 변화하기 전에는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행동가 사울이었죠. 그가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할 때 그의 논리를 사용했던 명제 자료가 무엇입니까? 바로 구약 말씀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사도 바울이 성령을 경험했죠. 사도 바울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남을 쫓는 자에서 이제 쫓기는 자로 변하지 않습니까? 명제의 내용은 똑같아요. 누가 달라졌다고요? 사도 바울이 달라진 것입니다.
그 말씀을 어떻게 드러나느냐, 그 말씀으로 받은 그 의미수반 발화 행위가 만들어낸 설교자의 형성이, 인격성이, 시연의 강도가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제 중요한 문학, 음악 이런 부분들, 이야기들로 설교자가 구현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총평 부분 조금만 읽고 시간이 거의 다 됐지 않습니까? 예, 제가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33페이지입니다. 총평 부분입니다. 그럼 꼭 집에 가서 제 아티클을 꼭 다 읽어보십시오. 논평자가 보기에는 발제자가 추구하는 극화된 설교는 인문학적 현학성을 통해서 발견되는 신학적 명제적 내용이 설교라는 언어 사건으로 실행되는 과정에서 고유한 설교자의 지위에 관련된 정형성을 가집니다. 이 정형성이 아주 독특합니다. 이 정형성은 바로 복음의 현정성의 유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설교자가 자기가 망가지고 그런 노래를 부르는 것을 통해서 일종의 또 다른 정형성을 가지는데 그 자기 비하, 해석학적 자기 비하가 복음의 현정성을 가져온다는 것이죠. 예. 즉 설교자가 성령의 페르소나가 된 것이다. 진지한 내용을 설교하지만 설교자 자신이 진지해지지 않음으로써 복음이 실제로 구현된 것을 청중들에게 경험시키는 것입니다. 설교자의 현학성이 복음의 현정성으로 극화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눈에 볼 수 있게 연출되고 있다. 복음의 내용은 설교자의 품새를 명확하게 실현한다. 논평자는 이 언어적 사건을 설교자, 그 성령의 페르소나라고 말하고 싶다. 소강석 목사의 설교 시연은 성령이 만들어낸 페르소나다. 그러므로 예배란 정경이란 대본을 가지고 극화된 설교자들의 설교는 교회라는 극장에서 상영되는 신령한 드라마입니다. 드라마의 감독님은, 총감독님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설교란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땅 위에서도 실행하는 복음의 드라마로 이해될 수 있다. 여기까지가 제가 좀 총평이고요. 좀 디테일한 내용, 좀 딱딱한 내용 꼭 집에 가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